사람에게는 각자 자신이 다룰 수 있는 돈의 크기가 있다. 이 말은 먼저 자신의 그릇을 키워야 그에 맞는 큰 돈이 들어온다는 뜻이다. 그릇이 작으면 어쩌다 우연히 큰 돈이 들어온다 해도 결국 모조리 나가버리고 만다. 안녕하세요. 더 나은 나를 만나는 책 이야기 북그로잉입니다. 만약 백억 복권에 당첨되면 뭘 하고 싶으세요? 와, 상상만 해도 너무 즐거운 일이잖아요. 세계 여행도 하고 평생 꿈꾸던 집도 사고 근사한 차도 사고 명품 쇼핑도 좀 하고요. 백억이면 모든 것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야말로 인생이 바뀔 수 있는 큰 돈인데 복권에 당첨된 사람이 몇 년 후에 파산했다는 뉴스는 왜 나오는 걸까요? 사람은 자신과 어울리지 않는 돈을 가지면 반드시 잘못을 저지르게 된다고 합니다. 일억도 제대로 다루지 못하는 사람이 갑자기 백억이 생기면 상상한 대로 잘 되지 않아요. 뜻밖의 행운 앞에서 정상적인 판단을 내리기 쉽지 않죠. 오십억 이상의 복권에 당첨된 사람이 가장 먼저 바꾼 건 집이나 차가 아니었어요. 다름 아닌 배우자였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조차 믿을 수 없게 된 거예요. 돈은 일종의 열에너지예요. 에너지가 너무 적으면 차가워서 불편하지만 너무 많아도 지나치게 뜨거워 화상을 입죠. 그렇다고 돈이 화를 부를까봐 부자가 되기를 거부해야 할까요? 돈에 대해 겁부터 먹을 필요는 없죠. 누구나 돈을 다루는 능력, 돈 그릇을 키울 수 있으니까요. 어떻게 하면 월 이백만 원을 담는 그릇을 이백억 이상으로 키울 수 있을까요? 책 부자의 그릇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돈 그릇이 큰 사람은 돈을 어떻게 다루는지 알아볼게요. 부자는 신용의 힘을 알고 있습니다. 신용이 곧 돈이니까요. 은행은 신용도가 높은 사람에게 더 큰 돈을 대출해 줍니다. 신용도에 따라 적용되는 금리도 다르죠. 기업은 고객들에게 신용을 얻어야 더 많은 돈을 법니다. 돈은 결국 다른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니까요. 부자는 돈이 모습을 바꾼 것이 신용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반드시 약속을 지키려 하고 남의 믿음에 부응하려고 합니다. 신용이 있으면 돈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온 만큼 신용이 또 커져요. 그럼 다시 더 큰 돈이 들어오는 구조예요. 내가 상대에게 신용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이나 물건을 믿을 수 있는지 분별하는 건 역시 중요해요. 그 가치를 분별할 줄 알아야 돈을 잘 쓸 수 있어요. 부자는 지금은 가격이 낮아도 가치가 상승해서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것에 돈을 써요. 부동산과 주식이 가장 큰 예시죠. 가치를 분별할 수 있다면 빚도 자산이 됩니다. 책 돈의 속성에서 김승호 회장이 말했죠. 내 주머니에서 돈을 가져가는 부채는 나쁜 부채고 나에게 돈을 가져다주는 부채는 좋은 부채다. 내가 통제하지 못하는 부채는 나쁜 부채고 내 통제 안에서 움직이는 부채는 좋은 부채다. 모두가 알만한 큰 회사들은 주식을 상장하거나 투자를 받고 은행에서 돈을 빌리며 커졌어요. 주식 투자를 결정할 때 역시 신용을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합니다. 사업의 장래성이나 이윤보다 더요. 믿을 수 있는 기업에 투자해야 돈을 잃지 않으니까요. 그럼 무엇을 보고 회사의 신용을 판단할까요? 가장 큰 잣대는 업력이에요. 개인으로 바꿔 말하면 경력, 경험이죠.
회사든 개인이든 어떻게 계획을 세워서 실행하고 결과를 내왔느냐로 신용을 판단합니다. 결과까지 좋다면 나무랄 데 없겠지만 설령 실패했다고 해도 괜찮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보단 훨씬 낫죠. 부자가 생각하는 진짜 리스크는 돈이 늘지 않는 것, 즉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에요. 돈을 잃는 걸 가장 큰 리스크라고 생각하는 대부분의 사람들과는 반대되죠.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이 하는 말은 늘 똑같아요. 일단 하세요. 지금 시작하세요. 인생에서 행운이란 건 손에 꼽힐 정도로만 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게 행운이었다는 것조차 모르고 지나가죠. 그러니까 기회를 자기 것으로 만들려면 계속 시도해야 합니다. 야구를 예로 들면 타자는 배트를 많이 휘둘러야 홈런을 치는 방법을 익힐 수 있어요. 결과를 두려워하지 말고 노림수를 갖고 타석에 들어가 마음껏 휘둘러라. 그래야 실패를 해도 왜 실패했는지 알 수 있다. 실제 타격 코치들이 젊은 선수들에게 하는 조언이에요. 자영업을 시작하는 사람들의 칠십 퍼센트는 오 년 안에 폐업 신고를 한다고 합니다. 한번 망했으니까 다시는 도전하지 않을까요? 빚에 허덕이며 비참한 미래만 남은 걸까요? 자영업에 성공한 사람들 중에는 실패를 경험하고 재기한 사람들이 더 많아요. 더 큰 사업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부자의 그릇 속 주인공은 은행원이었어요. 정해진 월급을 받고 안정적인 생활을 했죠. 그러다 창업 컨설턴트인 친구와 만나면서 주먹밥 가게를 차리기로 결심했어요. 크림 주먹밥이라는 독창적인 레시피로 주먹밥 가게는 인기를 끌었어요. 장사가 너무 잘 되자 주인공은 주먹밥 가게를 하나 더 늘렸어요. 여전히 불티나게 팔리자 삼 호점, 사 호점으로 매장을 더 늘렸죠. 하지만 크림 주먹밥의 인기는 시들해지고 경쟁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매출이 갈수록 떨어졌습니다. 인건비와 재료비를 절감하며 버텼지만 얼마 안 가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어요. 주인공은 이 년 반 만에 삼억의 빚을 짊어지게 됐죠. 두 주먹밥 가게로 만족해야 했을까요? 그보다 훨씬 전으로 돌아가서 은행원으로 일했다면 나았을까요? 그는 자신의 실패담을 얘기하며 후회했습니다. 그의 말을 모두 들은 부자 노인이 말합니다. 아무도 만약에의 세계는 알 수 없어. 하지만 돈에 관한 경험은 돈을 다뤄봐야만 쌓이는 거야. 자네는 그 경험을 이미 얻지 않았나. 은행원처럼 남의 돈이 아닌 자신의 돈을 다루는 경험 말이야. 일억 원을 토대로 판단을 내렸던 경험은 일억 원의 그릇이 되어서 자신 안에 남는다고 해요. 그러니 일억을 다뤄본 경험은 무엇과도 바꾸기 어려운 귀중한 재산이죠. 실패를 두려워만 하는 사람들은 내가 가진 돈을 조금도 잃고 싶지 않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어요. 즉, 실제로 두려워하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돈이에요. 부자의 그릇의 주인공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열심히 자기 사업을 하다 빚을 진 사람과 흥청망청 소비를 하다 빚진 사람은 분명 다른 결말을 향해 달려갈 거예요. 돈 걱정은 뒤로 하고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생각해 보세요. 돈을 쫓으면 오히려 돈에 지배당하지만 돈보다 더 큰 가치를 쫓으면 돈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멈추지 않고 도전하는 동안 내면에 있는 부자의 그릇은 더 커질 거예요. 그 그릇만큼 큰 행운이 날아올 때 꼭 멋지게 홈런을 날리시길 바랍니다.
더 나은 나를 만나는 책 이야기 북그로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